이천십사 년 유월 고일 이십육 번 보겠습니다. 그림과 같이 선분 에이비 위의 점 C에 대해서 선분 에이씨를 한 모서리로 하는 정육면체와 비씨를 한 모서리로 하는 정육면체를 만든다. 에이비가 팔이고 두 정육면체 부피의 합이 이백이십사일 때 겉넓이 합을 구하시오. 자, 여기를 내가 x라 그러고 여기를 내가 y라 하자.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게 x 플러스 y가 팔인 걸 가지고 있지. 그 다음 부피의 합이 이백사십사래. 여기에 부피의 합은 x 세제곱이고 이 빨간색의 부피의 합은 y 세제곱이잖아. 그게 이백이십사라는 거지. 부피는 이렇게 이렇게 세 개 밑변의 넓이 곱하기 높이니까 이걸 알고 있을 때 겉넓이의 합은 요 한 면의 넓이가 x제곱이죠. 근데 그게 여섯 개 있는 게 정육면체잖아. 그래서 육 엑스제곱이 겉넓이, 얘도 육 와이제곱이 겉넓이가 되겠다. 이 두 개를 알 때 육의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구하는 거죠. 자, 그럼 이거 가지고 이용하면 되겠죠. 우리가 알고 있는 x 플러스 y의 세제곱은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 빼기 삼 엑스와이의 x 플러스 y인 거지. 음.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대입해주고 대입해주고 대입해줘서 xy 값 구하고 xy 값 구하면 넣어가지고 x제곱 더하기 y제곱 구할 수 있죠. 그 다음에는 이 식을 쓰겠죠. x 플러스 y의 제곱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마이너스 이엑스와이를 이용해서 x제곱 더하기 y제곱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계산은 생략하겠습니다.